아, 월샷.
저 맞은 거 없 저 신발장 올라갈래요?
상거리 클. 야, 방방 먹었는데?
네.
비상거리 먹었는데?
먹었어?
어. 하다.
아, 뭐 잡으러 올 거야. 잡으러 올 수도 있어. 그 B 둘 있어. B 둘 있어.
아, 쓰나, 쓰나, 쓰나. 쓰나 있다.
어, B에 둘 있어 일단.
이거 빼꼼하게, 빼꼼폭 가겠는데? 나 빼꼼폭 쪽 살짝 빼볼게.
어, 약간 오른쪽 아래 있으면 피하기 쉽거든.
저희 A 신발장 위아래로 볼게요.
빠졌다. 빼꼼폭 빠졌어.
어, 언더 포왔다. 언더 포왔다. A에서.
아, 폭폭폭.
폭폭폭.
아, 네, 괜찮아.
아, 아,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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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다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P, P, B, 피 사십오.
아 뭐네? 와.
사십오. 맘마미아 피 사십오야. 이거 B 질러줘. A 질러주고 B, B 와줘.
나 B 들어.
맘마미아 사십오야?
언더 볼게요.
어, 야, 빨린다. B.
내리막 내리막 방인돌 방인돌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방 하나 더.
방인 하나 더의 내리막이야. 방인 하나 더의 내리막. 방패스 했다.
방이나
영화 방패스. 나이스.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에.
팔짜리 방.
나이스.
반샷이야 또.
그,
<laughs> 제가 마무리했습니다 형님.
<laughs> 어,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나는.
나 이번에 방플레이.
잘했. 오케이.
와, 월샷.
이거 에이구 폭까지.
아, 방 들어온다. 아니, 아, 아, 상거리 둘 다운. 근데 상거리 둘 다운이야.
방따 방따 방따.
나이스, 나이스.
방인은 잡았어 일단.
어, 상거리 둘 다운.
이거 이거 폭대기 하시는 거예요?
나 라플이니까 방 대놓고 봐줄게.
나이스. 내리막 다운. 방박 조심. 방박 없다.
방인 안 했어. 방인은 안 했어.
방 안에 조심해.
어 털미다.
방박, 방박, 방박. 라스트 방박 질, 질러 싸움 질러주고 삐 땡겨줘. 야, 우리 뒤치돌인데?
아, 나, 해, 가, 가, 가. 내가 B 혼자.
어, 뒤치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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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웬만하면 같이, 웬만하면 같이. 뒤에 보고 있을 거야. 아, 이거 왔다, 왔다, 왔다.
한 대.
적배 앞에.
제가 먼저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아, 방심하지 말고 막아보자.
야, 용혁아, 용혁아, 너 방 들어와서 방박 들어오는 거 째볼래? 로이드 형 방 지른다. 아, 나, 나 에이턴이다. 안 된다, 안 된다.
나도 턴이 좀 늦.
어, 천천히.
뭐야.
천천히 가자.
아, 나
내리막, 내리막. 아, 방박. 야, 상거리 다운. 방박 있어? 나 피 사십. 용아, 용아, 나 랍 싸워줘.
A A 아이씨.
A 조심, A 조심, A 조심. 내리막 보이면 말해줄게, 유빈아.
내가 언더 봐줄게, 그럼.
우리 방 있지?
방 안 먹었어요.
A 소리. 와 긁네 저거.
내리막 포 같다. 유빈아, 유빈아, 내리막, 내리막. 쓰나, 쓰나. 나이스. 내리막 쐈다. 올라플이야, 올라플.
방방에서 월샷 갔어요.
A 조심, A 조심. 내리막. 아, 미안. 아, 못 맞췄다.
누가?
어.
아,
아무나 센치, 센, 센치 올라가.
유빈아, 니가 봐줘. 나 방 도와줄게.
내가 할게. 내가, 내가 올게, 내가 올릴게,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A 구, A 구.
그냥,
야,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어.
에인, 에인.
에이,
에이구에 방박도,
에인.
어, 큰일 났다.
방박도 있어요.
야, A.
A 둘, A 둘.
야, 나 농구로 할게. 나 포 있거든?
농구 온 거 없거든?
뒷길, 뒷길 간 거 몰라, 잠깐. 기다려봐.
나 농구 보는 중, 나오는 거.
어, 뭐, 대박 와봐.
어디요? 방박 나가요?
뒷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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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길로.
야, 농구포. 아, 농구포.
뒷길로 와봐,
야, 이거
뒷길, 뒷길.
뒷길로.
뒷길에서 농구포 깐 거 같은데? 뒷길에서?
대박이 뒷길로 와봐.
뒷길에 있나 보다.
잠깐만요. 저 좀 늦어요 근데.
어어.
어,
아, 멀어?
네.
야, 유빈이 에방 도는 중이야? 야, 유빈아, 너 두 발 셌어, 근데. 유빈아, 두 발 셌어.
에, 다운, 다운, 다운. 뒷길 다운. 가자,
아, 있다,
그냥 갈까요?
가자, 하나, 둘, 셋.
에방 옆에다. 아, 빨리 해봐야 돼, 거기.
타워도, 타워도 다운.
야, 해제해봐.
에방.
피 사십이야.
해제, 해봐, 해봐.
에, 에방 피 사십? 해제해봐. 한 명 해제해야 될 것 같은데?
해봐, 해봐, 해봐.
어.
그거?
저요?
아, 해제,
피 사십.
해제, 해제, 그냥 해.
해제, 해제, 해제. 그냥 해.
아 그래요?
온다. 에코까지 건들고 에코까지, 에코까지.
아, 온다, 온다.
아 주 아이.
아. <laughs>
아, 그니까.
아, 처음 했을 때는 해도 됐는데, 그 다음에
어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뭐,
어, 너가, 내가 피가 좀 있어서 피하는 게 맞긴 했는데, 일단 막자.
내가 언더 봐줄게, 이거.
이거 신발장 위아래 볼까요?
음, 막아야 돼.
A는 알아서 맞춰서 봐.
네. 그 A 월샷 이거 긁으면서 올 거라서 신발장 위아래가
아, 언더 타이밍 한번 지르고 싶은데.
귀찮을
언더 타이밍 질러봐도 되냐?
뭐 알아서 해, 그건.
나 해볼게.
근데 에방 월샷 좀 있었어요?
근데 원스나라,
언더 클. 야, 나, 나 철미 먹어놓을게.
이런
A 클, 클, A 꾸 클, A 꾸 클.
에, 그럼 A 빼봐, A 빼봐, A 빼봐, A 빼봐, A 빼서
이거
A 빼, A 빼, A 빼고 B가, A 빼고 B가.
언상 가는 거.
나이스, 유빈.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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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어, 언상,
어, 나 철다리 밑이야, 철밑이야.
그냥 뭐,
언, 언삼 가는 거 하면 봐줘. A만 대주면 돼.
어, 원상 가는 거 한 명 봐줘.
네.
뭐, 뭔 말인지 알지?
네.
뭘로? 아, 개웃겨. 차라리 아예 그 이상한 거 맞지?
마이크 들려요.
방 들어온다, 방 들어온다.
와, 방.
빵빵빵. 이쪽이다, 이거. 나 그냥 예방 질게, 나도.
이거 언삼 버릴게요.
아이고, 유미 너 빡치네. 아, 나 올라왔었어. 아, 내려와 줄 거랬네.
야, 적배 먹었어, 일단. 적배 먹었어. 언더 안 봐도 돼.
네.
야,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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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내려와 봐봐. 대밤에 내려와 봐봐.
네.
아니,
전진 좋다. 나 고압폭대기 할게요. 방이 폭.
하나 더. 아 맘마미아. 하나 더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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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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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미안해,
삼십.
아, 나 삐졌다.
미안해. 나 방 사다리 올라갈게, 영아.
나 좀, 나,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아, 내려와 잘 잡았다.
그니까. 대호, 대호 잘했다.
나이스.
아, 제가 삐턴 좀.
사실 로이드 형 점프하면서 와.
아, 에이턴 나. 응, 가봐, 가봐.
어, 그,
아,
내가 방이 째줄, 아, 뭐, 너 알아서 해? 어디 갈래?
형, 제가 언더봐요?
언더 보고 있어. 아니, 아니.
나 방이 째, 방이 째줄게.
아, 내가 언더, 어, 오케이, 오케이. 언더 봐줘. 나 내려가 전진 간다.
아, 내 방 폭. 어, 오케이, 나 빠질게, 그럼.
그러니까.
A 조심.
A 월샷도 맞는 거 하나도 없어요.
A 조심. 방포 왔다 안돼. 야 내리막.
반샷 반샷.
아 모네드야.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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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다.
저 갈게요.
내리막 와. 대령이.
질렀어요?
아 방패스.
나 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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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온다.
방패스에 내리막 있을 거야.
내리막 하나 다운.
내리막 있다. 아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둘 더 둘 더 둘 더. 내리막 둘 더 내리막 둘 더 이건가?
내리막 센 멀리 쓰나?
와 필. 센 센칠 둘.
센칠 필.
아 센칠 언더로 언더로.
나이스 이거 한번 잡아. 아 설 못했다.
아 그냥 서로 안 하면 돼.
나이스 나이스. 아 내가 에이톤이 계속 떠서 아 B 가고 싶은데 그냥 가야겠다. 늦더라도. 어 늦더라도 그냥 갈게. 이거 근데 처음에 방 막히는 것만 좀 봐줘. 범준아.
예.
봐줘.
아 내리막. 아 회령이. 아 이거 폭 가는 거 보고 있다 얘.
어 늦으면 폭 못 가 어차피.
그니까 아니 안 된다. B에 들어왔다.
방인, 방인.
방 들어왔다. 범자 빼고 빼고. 방 있어. 들어와 있다 벌써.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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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사다리 쪽. 사다리 타겠는데? 오케이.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방 방 방 방. 방 패스 다 한다. 방 패스 다 한다. 세 마리. 아 방 패스 방 입구 셋, 방 입구 셋 내리막까지.
아 센칠.
설하겠다. 설한다 이거. 까비.
아 까비.
에, 이제 여기서 막아야 돼.
네.
어 막자 이제. 아 내리막을 가야 되나?
나 비칠 쪽에 한 번 있을게 이번에는.
아 나 또 A턴.
네.
나 언더 볼게 이거.
나 방인 인보에서 들어온 거 노릴게 다음에.
B 봐도 B 봐도 대범이 너.
네.
B 엄청 빨리 빡세 온다 얘네.
월샷 그 스- 부스팅 했어요.
방박 부스팅? 그거 맞아. 조심해야 돼. 나 언더 또 질러볼게.
라플이 했어요 근데.
나 언더 또 질러볼게. 야 저 언더 클, 저 언더 클.
내리막도 도와줘봐.
에론클, 에론클, 에론클.
네.
이거 또 B 가봐. A B 가봐, A B 가봐. A B 가봐.
아까 그 아까 그 자리 기억하지? 언산 찍는 거 얘들아. 방 아니 헤드야.
야 철대 다운. 철대 다운이야. 이거 언성 오겠다.
내리막 다운 내리막 다운.
그럼 그러면 삼거리 라인 하나 있을 거고 호빼님 근처에 있겠다. 야야 거기 야, 을비라 을비라 을비라. 방박 없어 방박 없어 방박 없어 방박 없어.
내리막 오른쪽 수비님이 어디지?
뒤치 보고 있나 본데?
나 에방 지를게.
어.
내리막 없고 방, 방 안에.
방 다운 방 다운.
내리막 내리막이었어.
적배 막았어.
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왼쪽 갔어. 세이브하는 자리로 어 세이브하는 자리로 갔을 거야 무조건.
방박 아니야?
반개동 반개동 반개동.
한
반기동 반기동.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야 이거 언더를 계속 질러야겠다. 얘네 아예 안 본다 언더를. 초반에는 좀 그래도 타이밍으로 계속 잘 보면 할 듯?
이번에는 아 근데 에이알 타이밍 됐거든. A를 잘 안 해가지고 이번에.
응, A 한 번 할 때 됐다 이번에.
아 유빈이 씩씩하다.
이거 신발장 위아래 볼까요?
그래 넌 너가 하고 싶은 자리 넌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거 A wall shot 있어요?
근데 우리 백업은 못 간다 유빈아. 아, 상, 어, 어,
아, B. 내리막 전진 가볼게 나.
아니요.
네, 해결.
그걸 계속 노리니까 쟤네 방해하겠는데 이제 딱 타이밍이.
내리막 클. 내리막 클.
방해했다 방해했다 방해했다.
나 방박 방박. 나 나 나 방디치 가줄게. 방디치.
A 구들 A 구들 A 구들.
방 다운. A다 오레이다 오레이다. 나머지 A, A다.
바코드 피반 바코드 피반.
나도 글로 돌아갈게.
바,
사 대 사야 천천히.
몰라. 아까 방에 있다는 사람이 빠진 건 모르겠다.
바코드 피반이에요?
기다려봐. 나 포 있어. 농구 한 명 넣어주나? 아 뒷길로 밀어 그러면.
어, 나 뒷길로 밀게. 나도 범준이랑. 범준 뒷길 밀자.
기다려봐. 나 타이밍 타이밍 맞춰줄게.
앉아줘. 하나 둘 셋 고. 뭐야 없네?
아 우리 뒷길 있잖아.
뒷길 먹어놨네?
뒷길 있잖아.
가자 가자 가자.
네, 지금 먹어놨어요.
앉아줄게 앉아줄게.
하나 둘 셋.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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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나이스.
사우도 다운.
제발 제발 제발.
해체, 내가 해체할게.
아니 해,
막아줘 막아줘. 아, 앉아줘 앉아서 막아.
아, 해체해줘 해체해줘 막아줘. 아이고.
아야 아야.
또 해제해야 돼. 한 명 해체해야 돼.
해체 못해.
아이고. <laughs> 어 내가 줬어 내가 줬어.
해체하는 애가 죽은 거예요 방금.
아니 막아주는 거를 어, 일자로 막아줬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까비.
그러니까
난 아니 앞에 있길래 바로 되는 줄 알았어.
어, 삼거리 까볼게요.
아 포핑 났다. 나 B로 감.
와, 씨. 월샷.
이거 A 이거 언더 봐주세요.
와, 나 내리막 난 내리막 전쟁 갈게. 내리막 내리막 회령이 있다. 비상거리도 비상거리에 방박. 아 미안. 아 비상거리에 방박.
방했다.
회령이 데리고 왔다. 해봐.
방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방했다.
방박 둘 다.
방했다.
이거 예? 뭐야? 월샷이야 이런 거?
에론클 에론클 에론클.
아 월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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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자자.
월샷? 아니 월샷이 어떻게 제말 잘해. 방박 조심.
방해한 거 없어. 방박 조심해야겠는데?
어, 방, 방박클, 방박클.
마클이야?
저건도나 적배 조심. 아, 적배, 적배, 적배.
네, 피 사십.
빨리면 안 돼, 빨리면 안 돼.
피 사십.
나이스. 일단 오라는 땄는데, 레드 때를 잘해야겠다, 이거.
오빠 주려고 만든 송편이에요.
우리 A 좀 많이 해야겠다 이번에는.
어, 레드가 승부처이긴 해.
오빠 주려고 만든 송편이에요. 아 뜨거 뜨거 뜨거. 송편 맛 좀 보세요.
릴라는 일단 스나 하고 안 되면 내가 라플 해줄게.
아, 저기 근데 A 잘할 텐데. 그 울베폭 조심, 울베폭 조심.
이거
동현님, 거의 포가요. 부큐, 부큐 포고, 다이나. 아니, 뭐 여기 터져.
아니 <laughs> 자기가 말하고
아니, 뭐 진, 아니, 아니, 존나 이상한 데 터졌어. 이 새끼 딴 데 맞아가지고. 아니, 뭐야.
유한대 유한.
아니, 이거 가로등, 가로등 맞아서 떨었어.
어, 나 폭 맞았다. 내가 전 내려 전진.
아니, 뭐 이런 경우가. 아니, 가로등 맞았나봐. 생각보다 이거
어, 갑자기 나 A 월샷 좀 쏠게.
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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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까지. 도와줘. B 좀 도와줘. 방에, 방에 내리막 전진이었어?
이거
방 피육십, 방 피육십.
이거 언더 버렸어요?
아,
내리막 전진 스나였어.
아.
아이고, 방에 내리막 전진.
있다.
센칠까지. 그리고 내리막 다운.
내리막 둘이에요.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하나 다운.
나도 가줄게.
얼른 나오시죠.
아, 나 피가 없긴 한데 일단 가줄게.
방 안에 피육십 하나 있었어요.
방 잡으러 가야 돼.
와.
나오는 거 째봐.
내리막, 내리막도 하나 있어요. 정내리막 쪽.
반기둥이었어요?
얼른 나오시죠.
방 내가 열어볼게.
너 기준 왼쪽 뒤에 있었다, 유빈아. 내리막.
방 있어? 왼쪽에 용어가. 무조건 있어. 안 빠졌어.
낙인가?
어, 그쪽 바로.
얼른
아, 미안.
아,
있어.
나오시죠.
방 있다, 방 있다, 유빈아.
아, 너무 shift moving 밟고 있어서 못 잡았다.
유... 아니, 유빈이가 자리가 안 좋고 유영이가 네가 잡아줘야겠네. 내리막 질렀다. 내리막 질렀다. 아, 아닌가?
내리막에서 방 째고 있다.
아, 사 대 일. 나이스.
어, 가는가?
삼 대 삼. 아, 삼 대 일. 라플 셋이야.
이십 초.
아, 뒤였다. 가게. 올백폭 조심. 아, 이상한 돈 더, 아, 가로등 맞고 터진 건가?
<laughs>
에이 입구도
아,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 아니, 여기에서 터졌다니까, 여기에서.
이거 천천히 방을 먹어보자 이거. 원순하니까 폭 좀 빼고 방을 먹고 그 다음에 짠을 지르자.
언더지는 거 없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야, 올라프리야, 올라프리야.
야, 천천히.
센으로 지르자.
아, 기둥 나 기둥.
방 다운, 방 다운, 방 다운.
어, 가야돼, 가야돼. B 가야돼, B 가야돼, B 가야돼.
질러봐 대박에 질러봐 대박에 질러봐.
내리막! 내리막 다운.
나이스, 나이스. 질러, 질러.
아, 잡아 잡아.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삐입구 다운.
깨끗 서래 서래 서래.
설해야 돼. 설해줘, 한 명 설해줘, 한 명 설해줘.
동구, 동구. 무시하고 살할게요. 무시하고 살할게요. 아.
서래봐 여비야 서래봐.
나 뒤치 봐줌.
서래봐 서래봐.
설해야 돼, 설해야 돼.
농구. 이거 빨리 해 줘요.
뒤치 봐줄게. 라스트 어디야, 보여?
농구야?
아니요, 안 보여요. 농구 같은데
뒤치 않아.
아, 뽑았는데?
근데. 농구, 농구, 농구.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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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
아 뭐야.
<laughs>
난 난 꼈어. 껴서 에임이 껴서 에임이 벌어졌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스나 잘 잡았다, 스나.
천천히 하자.
언더 지는 거 없고.
아, 아, 아.
방 있다. 방 있어요? 방에서
네.
방
내리막 쨘다.
나, 나.
다운, 방 다운, 방 다운, 방
나이스.
나이스.
다운, 방 다운.
천천히 하자 이거.
똑같이 할 거야.
에방 지는 거 조심해.
방 먹었어요. 방 먹었어요.
형.
아, A 갈까? A 갈까? A를 가고.
형 꼬물이 걸렸어요.
아, 근데 A가 A가 좀 빡셀 것 같아.
아, 일단 방 먹었지? 방 먹었지?
그니까 나 그냥 센으로 센으로 하고 싶은데.
네, 방 먹었어요.
아, 에, 그냥 올려줘 그러면.
어, 센이 나와 보여. 센 올려줄게. 센?
아니 아니 라플 라플 라플이 올라가야지.
아, 라플에 올려가?
어, 라플이 올라가야지.
아, 방패 아우 씨.
아, 예.
내리막 전진 전진. 아,
A 올 분.
너무 너무 오래 걸린다.
A 오실 분. 와.
내리막 내리막 전진. 내리막 전진 왔어? 까비.
와 어떻게 알았누?
아, 괜찮아, 괜찮아.
방 같은 거 빨리 먹고 해야겠다 이거.
방폭 한 번 맞아서 이거 방 바로 한번 봐볼게요 저.
아, 그래.
방 방 다운, 방 다운.
방기동 방기동. 나이스. 센, 센 와봐. 빨리 하자. 빨리 와야 돼 이제.
네.
내리막 전진 다운. 내리막 전진 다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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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삐입고, 삐입고, 삐입고.
폭 갔다 내리막 폭.
삐설 때 다운, 삐설 때 다운.
이 층 올라가는 거 볼게.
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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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
설해야 돼 설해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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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
농구 다운, 농구 다운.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언더스나, 언더스나예요.
언더스나 나 비추 갈게.
뒤에 어.
언더둘 언더둘.
언더 둘이래 언더 둘이래 언더 둘이래.
언더들이라는데.
폭폭 설대폭, 설대폭.
아, 설대, 설대, 설.
어, 빨린다.
그다음 센치.
라스트 센 센 센.
어, 야, 너 꼽혔다.
아니 아니 뭐 예.
어, 너 꼽.
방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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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설.
아, 내가 지른다. 질렀다. 어.
총 바꿨다.
왜? 앞에 들었다.
방인했다.
방인.
나이스.
아,
어.
나이스.
그
좀만 집중하자.
아니, 부표 개빡인데?
이런 거는 좀 이런 건 함- 당하면 안 돼.
그러니까 위험할 뻔했다.
네.
잘했다 이거. 내리막 전진 폭대기 계속 해야겠다.
방폭 깎게요 바로.
우리 설 설
언더 지른 거 없어?
하나 아니면 두 개, 아 두 개 더 해야겠다.
방 안,
방폭 맞은 거 없어요.
확인하게.
에방 안 지르나? 에방 한번 지를 때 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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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필?
어디?
이거 월 샷 깠어요 월 샷.
비치 월샷?
네, 피치 월 샷이었는데.
야, 그럼 방 다시 먹고 하자 똑같이.
내리막 전진폭 깠어?
야, 싸 바꿨다 싸 바꿨다.
안 맞다, 안 맞다. 내리막 전진폭 안 맞. 와, 우리 방 먹었는데?
나 센 좀 올려줘.
내리막 다운, 내리막 다운, 내리막 다운.
어.
나이스.
센부 좀, 센부 좀.
센 보자 센 보자 센 보자 유빈아. 방 가자 방 가자.
어, 방폭 삥 났다, 방폭 삥 났다.
나머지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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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방패 싸자, 방패 싸자. 와봐, 와봐.
개피래
앉아줄게,
이거 B 입구도 있어요.
개피래.
앉아줄게.
B 입구도 있어요. 저 갈게요.
앉아줄게.
방 아 애설대 스 B설대 스나.
방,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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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다, 하다, 오른쪽, 오른쪽.
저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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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더 둘.
쇼답 필.
저건더 하나 필, 저건더 하나 필.
저건다, 저건다, 저건다. 삼 대 이야, 삼 대 이.
퍼퍼퍼퍼.
바코드 필, 바코드 필, 바코드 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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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바코드 피일이래. 야, 야, 내리막 질렀다. 내리막 사운드. 사다리 타겠는데.
B 그냥 B 안에 있어봐.
이 대 이야. 바코드 피일이래, 유빈아. 건풀 가능해? 아, 센칠. 나이스.
아, 필 다운, 필 다운.
필 다운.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어, 설중, 설중. 뽀삐님이야? 어, 막해, 막해.
나 방만 볼게 그냥.
어, 우리 방.
보시 보셨을려나?
얼른 나오시죠.
아, 뽀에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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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나? 아니지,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라, 일라, 일라 이설.
일라이설, 일라이설.
일라 이설. 야, 이거 B 세게 해줘봐. 나 언더가 가볼게, 이번에. 한 번도 안 갔었거든?
어,
언더가 한번 가볼 테니까 B 세게 해봐, 아까처럼.
내리막 지를 때 됐어.
와, 월샷.
내리막 지르는 것 좀 봐줘.
방폭 맞은 건 없었어요.
B로 해봐, B로 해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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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센부 센부 좀.
나 필.
질러, 질러,
천천히, 천천히.
내리막 전진 다운, 내리막 전진 다운,
질러.
나,
아, 미안.
내리막 전진 다운.
언더스나, 언더스나. 와, 언더스나 있어. 도쿄, 폭가, 폭가. 대박, 폭가. 대박, 폭 없어?
오른쪽 보는 중 오른쪽 보는 중 삐꾸 봐줘 삐꾸.
삐 설 때 언더에서 폭 갔다.
이거 언더에 폭 가면 좋아. 언더에 폭 가면 좋아. 삐꼬, 삐꼬. 언더 있어.
농구 삐꾸 다운.
언더스나 있어.
아 내리막
폭폭폭폭.
아이고.
아.
네.
이거 근데 우리가 폭을 먼저 까야 되는데. 센칠둘, 센칠둘에 삐안해. 센칠둘, 센칠둘.
삐안 잡, 삐안 잡, 삐안 잡았어.
이거가? 센칠 둘이야. 내리막 둘, 내리막 둘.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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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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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잡아, 잡아, 잡아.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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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필, 필.
내리막. 나이스.
나이스.
끝났나?
아.
아, 킬, 킬, 킬 관리해야 돼.
설을 안 해서
킬 관리.
피 관리만 하면 되는데, 일라 따야 돼.
에이? 에이? 에이 폭 안 오던데.
아, 천천히 하자.
아, 근데 A 같은 데가 막히면 킬 역전당할 수도 있어.
얘네가
그래서 조금 위험해.
아니 우리가 우리가 B 작업을 지금 지금 먹히니까.
어, 먹히니까 계속 하자.
네. 에이 구 스나?
야, 어?
방폭 안 맞았어요.
소프트 에이 구.
스나가 A 거였어?
음.
네, 에이 구 스나였어요.
오케이. 그럼 나 언더 이번에 해볼게. 다시 해볼게.
네.
천천히.
도큐가 언더 봤었거든, 아까는?
나이스.
다운.
나 언더 간다. 아, 언더 스나. 아, 얘 또 바꿨다.
에, 아니 아니.
센부 좀 센부 좀.
<laughs> 기다려.
아, 더 기다릴 거 그랬나?
어.
와, 방폭.
아, 무조건 기다려야 돼 이거.
킬 먹어야 돼, 킬 먹어야 돼.
삐꾸.
내리막 전진! 나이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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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낚시 다운 낚시 다운 삐꾸까지 삐꾸까지.
센치 올라올 거야.
얼른 나오시죠.
센치 라플, 언더, 언더스나 무조건 올라옴, 이거. 삐꼬, 삐꼬, 삐꼬. 나이스.
삐꾸 다운 삐꾸 다운.
언더, 언더스나, 언더스나 있어요, 무조건.
이것도 라플 잡아, 라플 잡으러 가자.
아니?
방에서 방에서 밀어줘야 되는데 방.
어, 방에서 밀어줘야 돼, 삐안해.
아.
어, 같이, 같이, 같이. 이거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언더스나야?
동 예.
나 폭 좀 뺄게, 폭 좀 뺄게.
언더스나 무조건 있어.
이게 몰라, 있을 수도 있어 유빈아.
없는데? 언더 없어요.
이거 언더였는데 안 보여.
아, 잡아, 잡.
농구 갔나봐. 농구 없다.
농구 클.
뒤치 조심, 뒤치 조심.
너무 있어.
야, 아, 방박 나이스.
나이스.
아, 잘 땄다.
나이스.
어.